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욥기 사십 장 십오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사십 장 십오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관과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아멘. 저는 본 말씀 욥기 사십 장 십오 절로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베헤못을 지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욥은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듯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욥기 이십칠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나의 의를 빼앗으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나의 의를 빼앗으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 나를 누가 괴롭게 하셨는가? 이 의로운 나를 어떻게 누가 나에게 고난을 주셨는가? 라고 물음이 생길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나에게 가져다 주셨다. 내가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욥의 말을 가리켜서 이 절 말씀에 이렇게 아, 대답합니다. 네가 아직도 전능자와 다투겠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자신의 의로움만을 가지고 모든 것을 억울하게 생각했던 욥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대답조차 할 수 없는 질문을 쏟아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이 얼마나 미천하고 낮은 존재인지를 깨닫고 자신의 입을 가리우겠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욥의 이러한 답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대답하기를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네가 정말 의롭다고 하면 나와 정말 변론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아주 대등한 위치에 있다고 하면 내가 교만한 자들을 통제하듯이 너도 한번 교만한 자들을 낮춰봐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인간이 어떻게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떠한 설득도 통하지 않을 정도로 완고하게 악한 사람들은 그들 앞에 어떠한 논리적인 이유를 댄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그들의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물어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러한 요청으로 욥을 도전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욥이 감히 대답할 수 없는 것을 다시 말씀하시는 것이고, 욥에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존재인지, 인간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존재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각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아주 강력한 동물인 베헤못이라는 동물이 등장합니다. 베헤못은 아주 강력한 힘을 가졌지만 그것을 뭐 대체적으로 하마라고 하는데 뭐 그것에 대해서는 정확히 무엇라고 말하기가 힘듭니다. 어쨌든 그 정체가 무엇이든지 간에 이 베헤못이라고 하는 동물은 힘과 능력에 있어서 굉장히 강력함을 가지고 있고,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이 베헤못, 베헤못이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다라고 할 만큼 굉장히 영향력이 있고 강력한 그런 짐승이었음은 우리가 확증할 수가 있습니다. 베헤못은 모든 사람이 무서워할 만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누가 능히 베헤못을 잡을 수 있겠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강력한 이 동물을, 베헤못을 통치하시고 만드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얼마나 미천하고 연약한 존재인지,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는 때때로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신이 되어서 온 세상을 다스려 본다면 정말 누구보다도 잘할 자신이 있다라고 그렇게 자랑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그들에게 실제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주어지게 된다면 허둥지둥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라는 존재 자체가 창조주요 스스로 계신 자시기 때문에 그의 전능하심은 우리가 감히 잴 수도 없고 그 깊이를 다 알 수도 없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지혜를 가지고 우리에게 물어오실 때에 욥이 단 한마디도 그 앞에 대답을 하지 못한 것과 같이 우리는 그저 주님이 물으시면 꿀먹은 벙어리처럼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 밖에 있는 일을, 있는 어, 일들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실 때 우리는 아무것도 대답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사실 가운데서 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와는 완전히 별개로 연약하고 무지한 우리가 있다라는 그러한 것을 깨달으면 우리는 어떤 모습을 이 땅을 어떠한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겠습니까? 가장 강력한 동물을 만드시고 그를 으뜸으로 삼으셔서 통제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어, 이 사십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하나님은 욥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욥의 생각이 있었어요. 나는 의롭지만 왜 내가 도대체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대답해 주시기를 바랬습니다. 때로는 그 가운데서 그러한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러한 모습도 비치곤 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네가 감히 나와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가 나의 지혜에 미치지 못하는 연약한 인간인 주제에 네가 감히 내 공의를 부인하려고 하느냐? 내가 의롭다라고 하는 것을 네가 그것을 의롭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존재냐라고 그렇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욥과 같이 이해 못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대답을 요구하는 무례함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습 대신에 우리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가야겠습니까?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신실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마치 우리가 정말 얄팍한 생각을 가지고 그 모든 상황을 판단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그 지혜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미처 헤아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아간다면 우리의 인생 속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다 이해할 수 없다고 할지라도 그 모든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이끄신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모든 순간들을 이겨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 상황 가운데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를 의로운 손길 가운데 인도하시고 우리 눈에 그것이 부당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이 말씀을 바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에게 슬픈 일이 있든 기쁜 일이 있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백성으로 빚어나가시고 모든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고난 가운데 지쳐가고 있습니까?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오게 되었는가? 질문을 하면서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했던 적이 있습니까? 그때마다 로마서 팔 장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경험과 우리의 모든 고난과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빚어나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길은 선하시고 결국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질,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믿어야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와 질적으로 다른 존재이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서 우리의 가장 좋은 것 주신 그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